요즘에 이렇게 컬리 후라이로 나오잖아요. 컬리 후라이 먹고 싶어서 주문했습니다. 햄버거는 빅맥을 먹을 거예요. 이 빅맥 세트라서 치킨 너겟도 있어요. 아, 음, 맛있다. 이렇게 동글동글 돼 있는 컬리 후라이. 아, 빅맥도 진짜 오랜만이다. 빅맥. 음. 음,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명란 진짜 싱싱해요. 완전 맛있겠다. 명란을 이렇게 반만 썰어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오. 이렇게 명란밥이 완성됐습니다. 진짜 맛있겠죠? 이거랑 반찬은 오늘 시금치 나물 먹을게요. 현미밥에 간장, 들기름 간을 했고요. 위에 크래미 찢어서 올리고, 그리고 명란젓 위에는 들기름을 한 번 더 뿌려서 더 고소할 거예요. 맛있겠다. 너무 기대된다 이거. 짠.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음, 음. 저는 밥을 먹고 책을 읽어볼까 합니다. 이거는 하버드 상위 일 퍼센트의 비밀. 이 책은 인스타그램에서 카드 섹션이라고 하죠. 그리고 짧게 짧게 이 책을 약간 마케팅하는 식으로 카드 섹션을 만들어 놓은 걸 봤는데 한마디 한마디가 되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산지는 좀 됐어요. 작년에 샀는데 아직 못 읽어가지고 오늘은 이거를 읽어볼까 해요. 밥 먹고 났으니까 <laughs> 후식 더위사냥. 더위사냥 자체도 되게 오랜만인데 레모네이드 맛, 무슨 맛일지 기대가 됩니다. 더위사냥 먹을 때 이렇게 쏙 잘 빼는 방법. 짠. 음, 그 고드름? 고드름의 맛이에요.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안녕. 어, 어떡해. 얘 너무 귀엽다, 쟤. 안녕.
아주 괜찮다.
쟤 몇 살이에요?
얘 까만 애 여덟 살이고 걔 여섯 살.
어, 얘 친구다. 여덟 살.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진짜 귀엽다. <laughs> 엄마한테.
반가워. 그렇게 반가워?
<laughs> 너무 귀여워.
신났지, 신났지.
<laughs>
뛰어다니는 게 인형 같지.
야, 인형 같다, 진짜.
여자 애기들이에요?
남자예요.
남자애들이에요? 예, 예, 여잔데.
여자예요?
네.
어쩐지 애들이 막 그렇게 미친 듯이
아. <laughs>
애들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뛰어오길래.
귀여워. 어쩜 이렇게 깡총깡총 뛰어다녀? <laughs>
인형 같아, 인형.
어떡해, 또 뛰어온다, 또 뛰어. <laughs> 귀여워. <laughs> 안녕. 안녕, 나 왔어. 안녕. 오늘도 <laughs> 표정이 안 좋은 너. 오늘 유난히 더 못생겨 보인다, 너. 안녕. 강아지 때문에 그러지. 걔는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졸려, 쟤는. <laughs> 졸려, 쟤는. 해피 야옹이 있잖아, 야옹이. 양배 브로콜리도 넣어주고 당근, 토마토.
짜잔! 해독 주스를 끓이고 있는데 막간을 이용해서 에이비씨 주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에이비씨 주스란 애플, 비트, 캐롯 뭐 세 개를 갈아서 먹는 주스예요. 해독 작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저는 해독 주스랑 에이비씨 주스랑 같이 마셔보려고 해요, 이번 주에. 그래서 이렇게 재료를 다듬었습니다. 어, 잠깐 거꾸로 넣었다. 여기 여기.
짠! 에이비씨 주스도 완성됐습니다. 찌꺼기 이만큼 나왔고 주스도 이렇게 나왔어요. 어, 색깔 진짜 이쁘다. 비트 때문에 색깔이 진짜 이뻐요. 얼만큼 나오나 했더니 오백 밀리리터 보틀 두 개랑 이 리터 가까이 일 점 팔 리터 정도? 음. 짠! 착즙을 다 하고 에이비씨 주스 한 잔 마시고 나니까 해독 주스가 막 끓고 있어요. 한 오 분만 더 끓여볼게요. 집에 안 먹은 귤이 또 한 박스 남아가지고 이 귤도 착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해독주스 베이스가 다 돼서 지금 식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식혀서 바나나나 사과 그리고 블루베리 이런 거랑 갈아서 먹을 거예요. 오늘은 이걸로 아침을 대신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슝. 오늘은 냉장고 털이를 해볼게요. 냉장고에 오래 묵혀놨던 소고기 곤약 볶음밥 요거를 먹을게요. 이건 소고기 곤약 볶음밥을 데웠고요. 그리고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해서 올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 스리라차 소스를 뿌려서 먹을 거예요. 짠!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짱 맛있어요. 음.
오늘의 커피도 스타벅스 에스프레소를 내릴게요. 일단 이렇게 놓고 리챔을 구워서 먹을 거예요. 스팸은 후라이팬에 올리고 짜잔. 점심은 어, 집에 있던 동태찌개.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꼭 먹어야 돼. 밥은 진짜 조금 펐어요. 반 그릇도 안 되게 푼 것 같아요. 스팸이 먹고 싶어서 스팸 구웠고 깍두기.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 후식 수박바 진짜 오랜만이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어휴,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짜잔! 생일 선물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씩 언박싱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박스. 이렇게 생겼다. 이거는 록시땅 시어 버베나 extra gentle soap입니다. Hand wash랑 body wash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디올 립글로즈가 왔어요. 울트라 핑크 색상이 새로 나와서 궁금해가지고 울트라 핑크 색상으로 선택을 했어요. 어, 안 뜯어졌어.
이거는 뭘까? 이거는 바비 브라운. 이것도 립밤이에요. 색깔이 되게 진한 보라색인데 바르면은 핑크색으로 변하는 색깔입니다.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들어있어요. 에스티로더 갈색병. 헉! 열면 요렇게 들어있어요. 복조리백 같은 걸로 미니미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되게 귀엽네. 샘플들이 같이 들어있네요. 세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스티로더 Advanced Night Repair Synchronized Multi Recovery Complex. 와, 길다. 오. 다섯 번째 선물은 정관장 에브리타임. 이렇게 선물용으로 쇼핑백도 넣어줬어요. 이번에는 헤라 박스예요. 음, 이거 엄청 예쁜데? 박스 막 핑크핑크한 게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건 되게 부들부들한 천 소재예요. 복주머니, 복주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복주머니가 들어있네요. 메인은 이건데 이게 뭐냐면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색상은 백칠십칠 호 서울데이즈라는 색상을 골랐습니다. 이게 제니 틴트로 되게 유명한 건가 봐요. 근데 친구가 이거 바르고 빨리 남자친구 맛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우. 헤라 딥 클렌징, 폼 클렌징이 들어있고요. 스킨 로션, 샘플, 이렇게 샘플이 들어있어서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꼭 송장을 뜯어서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핸드 워시예요. 올리브영 가면 한 번쯤은 다 보셨던 핸드 워시일 거예요. 향기를 제가 고를 수가 있는데 안 써본 거를 제가 골라봤어요. 이거는 소피 소피 향, 이거는 베이비 소피 향. 이분 이 <laughs> 이거예요. 카카오톡에 있는 그 추파춥스 선물 세트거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젤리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다. <laughs> 미니 추파춥스 오십 개나 들어있어요. 이거는 원래 우리가 먹던 정 사이즈의 추파춥스. 이거는 열 개, 열 개가 들어있고요. 후르트델라 요구르트 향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추파춥스 크리미 맛, 크리미 맛 열 개. 추파춥스 하트 젤리 복숭아 크림 젤리예요. 이게 여섯 봉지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많다. 그리고 이 선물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추파춥스 로고 되게 예쁘잖아요. 이 로고에 무드등. 이렇게 짠! 와, 되게 예쁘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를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됐다! 예쁘다. 이 추파춥스 되게 예쁘다. 되게 예쁘죠? 생각보다 되게 예쁜데? 오, 음, 맛있다. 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인간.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용.
제가 언박싱을 정신없이 뜯었더니 지금 <laughs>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우선 저는 분리수거를 하러 다녀오겠습니다.